역시 레전드 전.
자,
와, 진짜 여기 전.
어떻게 앉아야 되지?
전 감사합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랑 같이 드세요. 어머니랑 같이. 안녕하세요.
이거 뭐 그냥 대충
안녕하세요.
어떻게 앉아야 되지?
앉아서
대충 앉아.
젓가락 줄까?
젓가락,
아, 젓가락이 없습니다, 어머니.
아, 맞아.
네.
젓가락이 없어요.
젓가락이 필요하네.
럭키 어디 갔어요, 형님?
럭키는 베란다 쪽에 있어.
아, 다들 너무 잘생겼다고.
아, 미안하다.
눈호강하고 산다고.
아, 예.
아, 얼짱 이치훈입니다, 형님들.
아, 진짜 잘생겼어요.
아, 레전드 얼짱.
실물이 훨씬 낫네.
우리
실물이 훨씬 낫지.
아, 안녕하세요.
이거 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
이거 전인데.
와, 캠 설정 좋다. 해달라 그래.
오, 캠 형, 캠 잘해놨네, 형님.
아니 근데 너희 집 캠이 되게 이상하게 나온 것 같아.
아, 그래요?
내가 봤을 때.
진짜?
응. 이거 왜 그러세요?
도와달라 그랬죠?
역캠이 왜 그런 거예요?
맞아요. 이렇게 왜 그러는 거예요?
캠 상태가 말이야.
에이, 이상한데?
상당히 메롱이야. 오.
지금 방송 중이에요. 여러분, 치훈이 형 방송
응.
오,
보세요. 네, 저희가 직접
저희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어머니.
어.
만들었어요.
엄마가 직접 먹어봐야지.
네.
맛이 없을 수도 있는데 한번. <clears throat> 맛있어요?
괜찮아요?
나이스!
와!
리액션 좋아, 리액션 좋아.
와!
엄마, 육전도, 육전도.
육전이에요, 육전. 네.
육전.
육즙이 팍 터지거든요, 어머니.
와!
<laughs> 프로 BJ. 엄마, 엄마, 꼬치도, 꼬치도.
아, 어머니 나이스.
감사합니다.
꼬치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저희 약간 필살기 같은 거라서 편하게 탁 한 입 베어 무시면 그냥.
<laughs> 아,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그러면 저도 한번
야, 어머니 프로시네.
아니, 정말 맛있어.
먹어볼게요. 우리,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죠, 어머니.
네.
간도 맞고.
너희는 먹어봤어?
아, 먹어봤죠. 먹으면서 했죠, 형님.
먹어봤지, 오빠.
아, 그래?
단무지 넣을 걸 생각은 안 했는데 상큼하네.
네, 단무지 넣으니까 더 맛있더라고요.
내가 아까 방송을 하면서 계속 보고 있었거든.
네.
보면서 이제 도방도 하고 그랬는데,
여러분, 치훈이 형 오빠 방으로 넘어오세요. 네.
한번 먹어보세요.
팬가입도 한 번씩 해주시고.
자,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먹어봐요.
추천 추천 부탁드릴게요. 솔직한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해야 잘생겼어.
솔직한 평.
아, 표정이.
괜찮은데? 생각보다,
잠깐만, 괜찮은 데는 약간,
아니, 내가 너무 엄청난 걸 상상해가지고, 음,
<laughs> 육전 한번 드셔보세요, 육전. 육전 좀 맛있어요. 근데 이게 좀 랜덤인 게 형님, 후추가 안 닿아 있는 부분 좀 싱겁긴 한데, 예.
음. 그 약간 내가 보니까 후추를 그냥 꽉 엄청 많이 뿌리더라고.
아니, 근데 후추 많이, 그 정도 넣어야 된다 그러던데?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어떤 새끼가.
<laughs> 시청자분들께서. <clears throat> 오케이, 후추 없는 부분을 드셨구나.
음, 음,
아닌데?
한 박자 늦으셨는데, 약간, 아, 요이
님 별풍선 146개
아, 너무, 아,
누나, 한국분이
감사합니다.
뭐야, 우리
서윤이께 나이스,
음.
료이. 료이야, 고마워, 진짜.
콩팬 나이스. 콩팬 너무 고맙습니다.
아, 료이야, 고마워.
감사합니다. 요이 누나 나이스.
너무 감사합니다.
창고 없으면 요거 먹어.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잘 먹을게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자, 우리 후식까지. 이게 뭐지, 형님? 포도인가?
음. 근데 맛있다.
포도가 번떡번떡한 게 아주.
뭐야, 저도.
나 이거, 나 이게 궁금했는데, 원래 이거 산적에 단무지가 들어가는 거야?
네. 저희는 넣어요.
우유도.
이게 서울식이야?
저희 분집에. 저 강원도인데요, 형님?
어, 그래?
난 인천식.
부산에서는 이거, 나 이 단무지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어떻게
아, 단무지.
아, 진짜요?
엄마도 처음 먹어보는데 훈아 그냥 상큼한 무 대신이니까 있잖아.
어, 맛있어? 응.
깔끔한 맛이 나.
아, 물을 넣어요, 원래?
아니 무가 시원하니까
아, 원래 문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응, 그 상큼한 맛이 나서 괜찮은 것 같아.
무랑 단무지랑 똑같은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조금 단맛이 나지.
음.
요이 빠졌다.
우리 이쁜이는 꿀단지.
잘생겼대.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역시 우리 어머니 센스!
아, 꿀단지 받았어요.
꿀단지.
근데
꼬치는 진짜 맛있죠. 단무지 있는 게 신의 한 수죠.
처음 만든 거라고?
응.
네, 처음 만들었죠. 제가.
처음 만든 거 치고 너무 잘 만들었네.
아, 그럼요.
아,
재료값이 한 10만 원 들었는데, 형님.
진짜 만드는 것만 보고 어, 아니 별로가 아니고 먹으면 뒤지겠구나.
별로라고 생각했지.
아, 그 정도였다고요?
음. 나 오늘 죽겠구나 했는데 엄마가 오버한 게 아니네.
생각보다 맛있죠? 그지?
응. 아니 내가 막 이런 거는 장난친 거고 진짜 맛있네.
다행이다.
음, 진짜.
진짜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신 있게 줘도 될 듯.
그럼요.
음.
제가 너무 재밌기 때문에.
오늘 전 너무 고맙고
네.
아, 그럼요.
제가 더 고마워요, 진짜로.
이것도 다 잘 먹겠습니다.
방송 잘해요.
그래.
네.
그러니까 진짜
우리 치훈이 형 오빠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방 여자 팬분들 다 넘어가겠다.
너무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 잘생겼대.
그래. 우리 서윤이 이거
나이트.
아, 맞아.
주머니 이거 챙기고 챙기고
어머니가 주신 거 챙겨야 돼. 아, 진짜.
아유, 미용했네.
여러분 갈게요. 치훈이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녀오겠습니다. 마중 좀 하고 올게요.
네.
이거 오, 잘 여네.
그럼요. 저희도 이거. 예.